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삼십억 아스날 올스타 갈게요. 여기 이 팀의 컨셉은 스피드입니다. 스피드. 요즘 속가 온라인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래서 스피드로만 구성된 선수고, 삼십억인데 보유 금액이 이십사억인 이유는 여기에 비에이라가 있습니다. 음, 비에이라가 주인분이 보유하고 계시, 계시니까 여기 제외하고 마칠게요. 그러면 주인분 스피드로 갈 거면 키 작은 선수도 상관없으니까? 키 작은 선수도 상관없어요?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스피드로 가실 거면 내가 구성하는 건 라카제트, 아씨, 라카제트, 산체스, 월콧 뭐 이런 식으로 가볼까 생각 중인데, 어, 상관없대. 키 작아도 스피드만 중요하대요, 주인분이. 외질은 속도가 조금 느린데, 외질은 속도가 조금 느린데 나는, 아, 레예스가 없네. 여기다가 레예스 넣어보면 어떨까? 앙리는 너무 비싸고요. 일단 속도만 조금 체크해볼게. 공격진은 속도가 우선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속도 팔십오 이상만 하면 별로 없네.
미스 오오이삼 님 추천, 추천.
추천 감사합니다. 요놈도 속도만 가면 빠르거든요, 주인분. 요거 월코스 삼 카서 정도 사야 될 것 같고, 어, 유튜브가 상당히 느려요. 일단 산체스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에 있는데 십사 티랑 속도는 이씨가 제일 빠를 거예요. 속도 이거 조금 비슷하네. 근데 에스티에 놓을 거면 몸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 씨에프에다가 요거 삼 카 갈 수 있고 요건 오 카 갈 수 있습니다. 한번 스탯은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따지면 몸빵 말고는 속도는 십사 티가 나요. 음, 십사 티 오 카에서 오 카 케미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주인분 지금 채팅창이 느리면 절 믿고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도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스쿼드니까. 오케이, 알겠어요, 백수님. 사냐는 매물이 없어서 사놨습니다, 주인분. 어, 이거 안 사도 되는데. 예린이 사도 되는데. 근데 있어도 나쁘지는 않으니까. 이거 희귀 매물이거든요, 주인분. 후보자원 필요하실 때 꼭 필요한 매물이에요. 이거 매물입니다. 사냐는 사놨으니까 체크 좀 할게요. 이것도 없는 거고. 아, 라카제트는 아스날이 아니지. 지금 라카제트 근데 여러분들 이런 시즌 받아요? 나중에 받아? 나 이거 몰라서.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서 다른 엘피랑 씨피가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열두 시 일 분 전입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받음 나중에 받아? 요거는 삼 카 정도 살 수 있는데 한번 비교해볼게요.
생활백수, 류썸, 재승, 체리시아진님 추천, 추.
어, 여러분들 추천 감사합니다. 열두 시 넘자마자 바로 추천 눌러주시네. 감사합니다.
몬스터 물결표, 뚜까뚜까얌얌님 추천, 추천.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류썸, 문바님 추천, 추천.
여기다 팀 추가된다고?
류썸, 유키님 추천, 추천.
그러면 요거 삼 카, 얘도 삼 카, 얘도 삼 카 살 수 있으니까. 그러면 주인분 이거 십 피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속가만 따질 거면 나중에 오 카까지 도전, 오 카까지 갈 거 생각하면 어때요, 주인분? 지금 당장 오 카를 쓰실래요? 아니면 미래를 보고 오 카를 쓰실래요?
류썸, 류짱님 추천, 추천.
라카제트는 어차피 팀캠이 다 안 받지만 근데 확실히 차이가 나가지고 이거 삼 카만 써도 음, 속도 일 차이, 근데 가속도 차이가 장난이 아니야. 나는 요거 삼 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돈이 많이 남을래나? 파프리는 안 사요. 파프리 안 삽니다. 이거 다 이렇게 하면 조금 돈이 애매하게 남을 것 같은데? 그리고 외질이랑 요거랑 비교 좀 해볼까? 속도? 근데 이거 외질 속도 치고는 외질이 좀 그런데?
트라이레이님 추천, 추천.
주인분 이거 조금 애매합니다. 이거 제르비뉴가 더 빠른데 속도는 더 빨라요, 제르비뉴가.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외질 가실래? 아니면 제르비뉴 가실래? 속도는 일 차인데 가속도 차이가 좀 많이 차이나요. 음, 다른 것도 전체적으로 외질이 더 높아. 근데 나 이거 외질이 나을 것 같은데, 왼쪽에. 아무, 아무리 얘네가 속도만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라 패스를 줄 선수가 필요하거든. 일단은 이거 삼 카로 돈이 애매하니까 삼 카로 다 맞춰보고 주인분이 올리고 싶은 데 있으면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어, 배우 안녕. 일단 램지. 램지도 일단 삼 카로만 적어 놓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코시엘리, 코시엘리 하나 받고, 아, 되게 가격이 다 애매하다. 코시엘리 삼 카 하나 받고, 여기는 캠벨이 아닌 샌데로스를 박는 겁니다. 샌데로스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안분도깨비님 추천, 추천.
아스날 맞추실 분은 샌데로스 꼭 추천합니다. 제가 오칸데 팔천만 원밖에 안해. 그리고 우리 왼쪽 자원이 솔직히 클리시, 콜 이거밖에 없거든요.
주입 이거 한쪽에다가 사냐를 사놨거든. 우리가 매물이 없어서 이거 희귀 매물이라. 예린이 오카 여기다가 가는 거 어떻습니까? 왼쪽에다가. 예린이가 슈팅도 나쁘지 않거든요. 음, 예린이도 내가 여기다가 놓고 써도 좋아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가서 크로스 올리는 거지, 예린이로. 나중에 왼발 매물 있으면 사시고 사냐를 후보로 두신 다음에 예린이를 쓰시면 돼요. 현주님 안녕하세요. 음, 내가 요, 왼발 오른발 내가 조금 맞히는 충인데 요거는 그렇, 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매물이 없어가지고요. 이거는 레만 오카 사고요. 이거 유튜브 시청자 겁니다. 유튜브 시청자 준호님 거. 이러면 육억 정도 남습니다, 주인분. 육억 정도 남는데 어디로 올리실래요? 음, 샌드로스 빨라. 주인분 이렇게 지금 맞췄는데 올리고 싶은 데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유튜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지금 아스날에서 제일 빠르다는 선수들만 거의 모아놓은 거고, 외질은 아니야, 비에이라를 이 카 가는 건 좀 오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 카 쓸 거 아니면 일 카만 쓰고 있다가 나중에 돈 모으신 다음에 가시고 다른 데를 올리는 거 더 추천해요. 여기서 외질이 조금 느리니까 외질을 오 카 정도 만들어줘도 좋고, 나는 여기서 제일 외질 아니면 램지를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태호님 안녕하세요. 외질 아니면 램지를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스피드 컨셉이라 지루가 없어. 공격 쪽으로 올리고 싶다고? 그럼 외질. 월콧은 너무 비싸서 못 올리고 외질을 올리는 걸 추천해요, 저는. 일단은 외질 가격이 칠억대고 램지는 육억대입니다. 아니, 요거는 키 상관없이 스피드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컨셉이에요, 컨셉. 아스날 스피드 컨셉입니다. 일단 둘 다 다 살 수 있어요.
외질도 가능해요. 외질이 지금 이렇게 하면 딱 가능합니다. 램지요? 어떻게 보면 램지를 올려, 올리는 게 괜찮은 게 뭐냐면 이게 없거든. 스태미너가 부족하거든. 주인분 지금 이제 구매 갈게요. 바로. 주인분 여기다 챔보 쓰실래요? 램지 말고? 아, 램지 말해. 그러니까 외, 외질 말고 체임인가? 왜 뭐지 얘? 채, 체임벌린인가? 아, 맨날 까먹네? 아, 챔벌레인. 미안해요. <clears throat> 속가가 요거, 요 놈이 조금 빠르거든요. 엘피가. 요 놈은 크로스층으로. 요거 오 카는 못 쓰고 삼 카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속도, 어, 속도를 원하시면. 이렇게 보면 속도가 많이 어느 정도 차이 나거든요. 가속도랑 속도 차이 나고, 둘 다 삼 카니까 뭐 강화는 비교 안 해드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외질 쓰셔도 되고 이대로. 아니 램지 말고, 램지 말고 <laughs> 외질, 외질. 외질이랑 바꾸는 거 어떠시냐고요. 중미는 램지 무조건 써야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요거 주인분이 사 카 쓸까요? 사 카 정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주인분이 나중에 이거 오 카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뚜까뚜까님 고마워요. 내가 잊고 있었어. 챔벌레인을 내가 잊고 있었습니다. 주인분 요렇게 구매 갈게요. 일단 램지가 아까 매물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금세 사갔네. 램지 매물 오 카 하나 있었는데 금세 사갔네 누가. 일단 램지는 보류하고 갈게요.
류썸, 지훈님 추천, 추천.
추천 고마워. 산체스는 십사 티로.
이놈은 삼 카. 이거 갑자기 좋다고 하니까 강화장사 엄청 했구나 사람들이.
류썸, 배연님 추천, 추천.
배열 추천 고마워. 아, 이거 오 카 안 뜨네. 아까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씨. 다음 샌데로스. 와, 여러분 십육 시즌 매물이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오 카 밑으로? 월콘 왜? 월콘 뭐 뭐 뭐. 지금 램지가 없는데 이거 램지 어떡하지? 어? 아, 무슨 말이야? 아니 무슨 말이야? 스쿼드랑 관련된 거 말하지 마 얘들아. 헷갈려. 알겠지? 음, 지금 그거 월콧이 십일억 된 거랑 이 스쿼드랑 아무 상관없다. 어, 헷갈리게 하지 마라. 알겠지 지훈아? 여러분들 이거 램지 강화해 주실 분 있습니까? 램지 강화해 주실 분? 혹시 램지 강화해 주실 분? 일단은 그러면 지금 램지 빼고 샀는데 요놈들 먼저 경험치를 주고 있겠습니다. 알겠죠? 어, 요거는 좀 이따 다른 시청, 우리 시청자가 강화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강화를 해서 사고 일단은 그동안 경험치 주고 출정식 가보겠습니다. 이제 출정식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아스날로 맞춘 건데 컨셉이 스피드예요, 스피드. 그래서 키 큰 공격수를 안 썼어요. 지금 보면 공격수 키가 다 낮아요. 백칠십도 안 되고 산체스는 백칠십오, 백칠십오, 백칠십육. 일단 공격진은 스피드로만 무조건 싸울 겁니다. 스피드로만. 어, 뭐야 이거.
네, 천구백 스쿼드 됩니다. 음, 카톡이나 일단 보내요. 아이디랑 비밀번호. 어그로 끌면 바로 차단이에요. 아르헨티나 삼십억으로 나쁘지 않아요. 최근에 그 정도로 맞힌 적 있는데 아르헨티나. 뭐 이과인 있고 메시 있고 뭐 이러다 보면 괜찮아. 얘들아, 유튜브 매니저들 유튜버 한 명만 가져. 저 천구백억 스쿼드 어그로 끄는 사람 차단할 준비해. 알겠지? 어, 허다트 유망주야. 역시 어우, 이거는 헤딩 플레이 하면 안돼. 좋고 흘려주기. 아, 산체스 흘려주기까지 괜찮았는데. 좋고 산체스 까비. 와, 이걸 막네. 가마차기. 어, 비에이라가 차 이거를? 챔버가 차야지. 아우, 야, 헤딩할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랑 센터백 수비밖에 없네. 좋구요. 아, 너무 길었다.
주인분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것처럼 플레이하셔야 돼요. 크로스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 이 팀으로는. 크로스 따지도 못해가, 어, 헤딩을 못하니까, 어, 이런 거 하면 안 돼. 금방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우. 음, 헤딩을 못 따요. 큐떡으로 해가지고 침투하는 식, 어, 속도로, 속도로 먹고 가야 돼. 이게 스루 주고 무조건 치달 가고, 월콧, 와, 산체스 좋고요. 월콧이 가마차기가 좋습니다. 형 계속 크로스 하는데 큰 그림이야. 이게 헤딩이 안 되니까 주워먹기로 하려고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laughs> 와우, 실바 빨라. 저거 일 칸대 상대 일 칸대 진짜 빠른데? 예리나, 예리나 위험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채팅창보다 잘못 눌렀어.
유키큐님 추천, 추천.
유킥, 유킥슈님 안녕하세요.
류썸, 유주하트님 추천, 추천.
네, 니네들은 <clears throat> 우리 고정 시청자들은 열두 시 넘으면 채팅창으로 업해달라고 막 채팅 쓰면서 니네들은 안 누르네?
와, 라카제트 속도 봐. 맞아, 좋아하는, 좋아하는 팀 맞추는 게 최고예요. 유망주 팀 맞춰요. 그럼 유망주 팀 컨셉으로. 좋구요. 에이에이 패스, 이런 식으로 에이에이에이 패스를 해야 돼. 어쩔 수 없다.
류썸, 삼성님 추천, 추천.
근데 라카제트가 진짜 빠르다. 챔버, 챔버, 챔버 좋구요. 그냥 때려버려. 어, 라카제트 진짜 겁나 좋은데 여러분들? 공격진을 속도 빠른 애들로만 나와서 그런 것도 있는데 확실히 빠른 게 느껴지네. 상대방이 조금 또 일 카밖에 안 돼요 선수들이. 까비. 너무 논스톱이다. 음, 속가 온라인이라 지금 속도 컨셉으로 맞춘 거예요 여러분들. 한 골 더 넣고 싶은데. 저 요즘은 속도 부족한 애들로 해가지고 속도를 많이 찍어줘요. 어차피 로페 되면 성장 초기화 되니까 여러분들 속도를 한번 찍어봐요. 나도 지금 테스트 중이야. 까비. 한 골 더 넣고 싶었는데. 근데 상대 공격을 못했어 이제까지. 근데 피지컬은 딸립니다. <laughs> 근데 피지컬은 너무 딸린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건 속도가 높을, 높으면 피지컬이 딸리는 거야. 어, 챔버 마지막에 챔버 바꿨더니 그 엠브이피까지 먹었네.
주인분 일단 요거 하실 때는 정말 크로스 하시면 안 되고 패스 돌려서 월콧 감아차기도 좋으니까 지공할 때는 월콧 감아차기로 하던가, 아니면 산체스나 라카제트 골결이 좋으니까 중거리도 잘 들어갈 거예요. 얘네들도 한번 이거 해보세요. 주인분 들어가 보셔서.